안녕하세요. 아스타나 토탈 홈케어입니다. 오늘은 평택, 여기가 어디죠?
동광 아파트입니다.
아, 평택 동광 아파트에 와서 여기 문, 문 틀에 이 문에 그 디지털 도어 락을 새로 달아 드렸고요. 그리고 문이 잘 닫히지 않는 그런 증상들이 있었는데 플로어 힌지하고 그 다음에 옆에 몰딩, 어, 그 몰딩을 새로 이렇게 새로 작업을 해 드렸습니다. 지금은 이제 전에는 저희 그 고객님께서 문이 한 번에 안 닫혀서 항상 손으로 당겨서 이걸 다들 그 다 이렇게 굉장히 신경이 쓰였다고 합니다. 손으로 끝까지 당겨야 이제 문이 닫히고, 그런 증상들을 전체 문 점검, 예, 도어 클로저부터 해가지고 디지털 도어로 변경까지 해서 전체 새로 작업을 해서 지금은 자연스럽게 자, 자연스럽게 그냥 자연스럽게, 예, 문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손으로 당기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맞춰질 수 있도록 어, 교정, 예, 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스타나 토탈홈케어였습니다.